어서오세요. Juns Bistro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요리는 슈퍼마늘 알리오 이 올리오입니다. 사실 최근에 뉴스 등에서 굉장히 부각이 됐었죠. 코끼리 마늘이라는 품종 이름은 아닌데요. 되게 여러가지 상품명으로 불리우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마늘과에 속한다고는 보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보면은 leek이라든지 구슬양파로 불리우는 통짜 형태의 뿌리식물입니다. 과연 이 거대한 마늘 친구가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이탈리안인 알리오 이 올리오에 얼마나 어울리는지, 그리고 이 한국 땅에서 나온 마늘들로 어떻게 이탈리아의 맛에 가장 가깝게 표현을 할 수 있는지 짧게 짧게 설명과 함께 제대로 된 알리오올리오의 포인트를 오늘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죠. 역시나 설명이 길면 재미가 없죠. 오늘의 재료, 아 정말 굉장히 심플하죠. 깔아놓고 보면 굉장히 심플한데 레시피 영상을 보면 굉장히 머리가 아파요. 그쵸? 하지만 오늘은 포인트만 하나하나씩 간단하게 넘어갈 테니까요. 편하게 함께 하시죠. 일단 마늘이 오, 엄청나요. 그쵸? 이게 사실은 클로브, 알이 한 알 한 알 들어있는 게 아니라 그냥 얘가 그냥 통짜로 위에 파가 쭉 하고 올라온다고 보면 됩니다. 보통 알리올리오를 할 때는요, 일곱, 여덟 개 쓴다고 하잖아요. 과연 그 일곱, 여덟 개가 얼마나 있을까요? 그람부터 한번 볼게요. 자, 뭐 일반적으로 일 인분에 오십 그램이라고 할게요. 저는 오늘 삼 인분을 할 건데요. 백오십 그램을 할지 백팔십 그램을 할지 한번 볼게요. 어, 이게 무게가 어마어마하죠. 오늘은 백오십 그램보다 약간 더 많게 진행을 해볼게요. 많은 레시피에서 예쁘게 하면 이렇게 썰고, 맛있게 먹으려면 이렇게 썰고, 이렇게 많이들 하시잖아요. 저는 그냥 머리 안 아프게 slice, chop, mince 이렇게 심플하게 가겠습니다. 사실 알리오 이 올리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마늘의 맵싸한 향과 맛이죠. 사실 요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 맵싸한 향의 정체는 알리신이라고 많이 아시죠? 요건 사실 생마늘한테 얼마나 스트레스를 주느냐에 따라서 나오는 정도가 달라진다고 해요. 뭐 그렇다고 민지를 시켜버리면 또 덜 나온다고 하니까요. 기준이 좀 복잡하지만 뭐 맛있게 먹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물론 정통 레시피에서는 이 마늘의 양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은 저희 김치찌개 만들 때 중국산 김치 안 쓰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김치찌개 하는데 일 인분 하는데 김치 한 포기를 다 넣진 않으니까요. 이렇게 이해하면 좀 편하겠죠? 면을 삶을 물을 준비해 볼게요. 보통 조미료를 쓰지 않는 레시피는요, 소금을 엄청나게 넣으시죠? 보면은 거의 리터당 두 테이블 스푼 정도는 넣으시는 것 같은데요. 저는 오늘 정말로 맛있게 먹고 싶거든요. 조미료를 그냥 쓸 거고요. 소금은 리터당 십 밀리리터, 삼 인분 삼 리터, 삼십 밀리리터 넣겠습니다. 올리브유는 끓는 점이 낮다고 저번에 설명드렸죠. 마늘이 또 제일 타기 쉽죠. 마늘을 세 종류로 잘랐으니까요. 순서대로 볶아줄게요. 여기서 포인트는요, 절대 전체적으로 갈색이 될 때까지는 볶아주지 마세요. 살짝 반투명이 되는 느낌 정도, 약간 말랑한 정도까지만 볶아주고요. 중화요리 할 때랑 똑같이 파기름을 낸다고 하잖아요. 똑같아요. 올리브유에 갈릭이 맵싸한 향과 맛과 풍미를 녹여서 섞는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다른 유튜버분들이 항상 알리올리오를 설명하실 때 하드 넥이니 soft neck이니 설명을 하실 거예요. 보통 hard neck이 뭐고 soft neck이 뭐고까지는 잘 설명을 안 해주시는데요. soft neck을 알기 쉽게 설명을 하자면요, 그냥 기후가 따뜻한 지형에서 나는 약간 부드러운 마늘 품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보통 이게 아시아권을 떠나서요, 일반 식료품점, 예를 들어 grocery store라고 하죠. 다 뭐 대부분 soft neck을 팔고 있어요. 사실 이런 soft neck은요, 생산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생육이 빠르고요. 출하를 많이 많이 시킬 수 있으니까 당연히 이런 게 좋겠죠. 그 외로 hard neck이라고 불리우는 마늘 품종은요, 생육 기간도 굉장히 길고요. 수확량도 생각보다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아도 생산자 입장이면 다량으로 출하할 수 있는 soft neck을 팔겠죠. 자, 그럼 한국에서 만날 수 있는 hard neck은 뭐가 있을까요? 그냥 간단히 여러분들은 육쪽 마늘이라고 검색을 해주셔서요. 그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아닌 데까지 가버리면 너무 깊어지니까 마음 편히 가볍게 가시죠. 사실 아까 설명한 알리신은요, 저희들이 슈퍼에서 구입할 수 있는 마늘 쓰시다가 육쪽 마늘로 써보시면요, 눈이 아플 정도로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아, 제가 욕심이 좀 과했죠? 하지만 방송 끝나고 아주 싹싹 긁어 먹었으니까 걱정 마세요. 후추와 파슬리는 마지막에 향신료 포인트니까요, 요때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같이 이 분간 정도 삶을 텐데요. 면이 당연히 알덴테니까 습을 엄청나게 흡수하겠죠. 이럴 때 필요한 게 아까 빼놨던 면수예요. 면수는 절대 한꺼번에 많이 넣지 마세요.
요 이 분간 조리하는 동안에 여러분이 맛을 보면서 아, 요건 좀 더 넣어야겠는데, 요건 좀 더 해야겠는데 라는 순간이니까요. 맛을 보면서 조절을 하면서 여러분의 입맛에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laughs> 와. 아, 와, 오늘 정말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진짜 뭐 들어가는 것도 하나도 없죠. 이게 사실 정말 만들기 쉬운 건데 너무 만들기 쉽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집하시는 부분들이 좀 세요. 하지만 만들기 쉬운 만큼 맛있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오늘의 이 알리오이올리오, 재료는 좀 희한한 재료를 썼는데요. 마늘의 풍미도 있고 굉장히 달짝지근하면서 깊은 맛이 있어요. 이거는 뭐, 음, 한번 맛이 궁금하신 분들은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요거는 근데 스튜나 카레랑 하면은 와, 이건 좋을 것 같습니다. 열을 많이 가하지 않으면은 약간 쓴맛이 난다고도 하니까요. 꼭 참고하시고요. 오늘의 Juns Bistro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여유있게 여유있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준스 비스트로였습니다.